안녕하세요. 식도락 맛집 여행입니다. 부부 모임에서 장어 먹방날 꿈을 담는 항아리 민물 장어집에 왔습니다. 먼저 녹두죽과 기본 찬이 나옵니다. 정말 참숯이네요. 숯 색깔이 너무 이뻐요. 장어가 초벌이 되어서 나옵니다. 집을 나가려고 마음먹은 며느리도 장어를 보면 집을 나가지 않는다는 장어. 장어 먹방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장어의 첫맛은 역시 소금구이죠. 양념구이는 양념을 더 빠르면 고기가 익기도 전에 타버리니까요. 장어의 특유의 맛과 향이 없어지는 거죠. 한번 뒤집어 보면 풍부한 육즙이 빠지지 않게 하고, 한 번 더 하면 탱글탱글하게 하면서 쫀득쫀득하게 하고 식감을 살려주는 게 목적입니다. 노릇노릇 숯불 위에 익어가는 장어, 침샘을 감돌게 하네요. 아, 갑자기 허기가 진다. 아. 과연 숯불에 익어가는 장어의 맛은 어떨까요? 장어는 케일 장아찌와 생강 장아찌의 결합, 정말 맛의 천사가 입안에 들어왔습니다. 장어가 쫄깃쫄깃하면서 케일 장아찌와 생강 장아찌의 향기로운 입맛. 더 이상은 맛표현 금지입니다. 다시 한번 입으로. 너무 너무 맛있어서 장어 소금구이를 다 먹고 양념구이 2인분을 더 주문했습니다. 아, 이 색깔 보십시오. 와우, 색깔의 환상입니다. 양념구이의 맛도 예술입니다. 소금구이를 먼저 먹고 양념구이를 먹으면 더욱더 괜찮습니다. 양념장어의 식감이 정말 예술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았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